대한민국 최초 종합 연예 스포츠 신문 일간스포츠와 전통의 경제 전문 주간지 이코노미스트가 공동 주최하는 새로운 형태의 컨퍼런스인 이공이사 K포럼 행사에 초대받아 다녀왔습니다. 이데일리, 이데일리 티비, 문화체육관광부, 중소벤처기업부, 서울특별시에서도 후원하는 큰 행사로 K 콘텐츠, K 브랜드의 주역들을 한자리에 모아서 경험과 비전을 강연과 시연, 공연 형태로 나누며 미래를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소개하는 행사입니다. K-Makers, K를 만드는 사람들 이란 슬로건에 걸맞게 국내 각 분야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많은 분들이 자리를 빛내주셨어요. 복도에 전시해주신 K브랜드 제품들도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멋있어요. 이코엘앤비에서는 와인, 네, 세계 와인들, 네, 이소론에서는 건강 음료네요. 어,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먹기 쉽게 파우치 형태로 되어 있어요. 어, 파르마 부스를 방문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 제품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이 제품은 바나나로 만든 식물성 우유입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맛은 두 가지로 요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제로 슈가, 그리고 요거는 초코 라떼라고 해서 초코 맛이 나는 우유입니다.
네. 어. 아.
식사 대용이라든지 그 다이어터, 그다음에 어, 어린이 간식용으로.
네. 네.
요거는 이제 제로 슈가. 보시면 제형이 좀 더 되직하죠.
음. 네. 보이세요? 어, 말끔해요.
텁텁한 맛이죠. 네, 초코 라떼 일 리터에 어, 바나나가 다섯 개가 갈려져 있는 제품이고요.
네네네. 초콜라테. 네. 어.
보통 한 컵당 바나나 하나를 섭취하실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저희는 항상 락토프리 제품을 구매를 해요.
음.
그러면 저희 집에서 먹어도 네, 괜찮겠네요.
네. 그쵸.
네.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물성 원료가 아닌 게 식물성 원료다 보니까 네.
아, 네네. 그럼 다이어트들이 이렇게 먹었을 때 포만감이 좀 유지가 되는 이제 제품인 거겠죠?
네. 그쵸.
네.
보시는 것처럼 프로틴이 오 그램이 들어가 있어서 네, 운동하시는 분, 관리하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에, 만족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네. 음.
한 컵당 백십 칼로리 정도.
비타민. 네.
국내 바나나 같은 경우는 바나나 우유는 백육십 칼로리에서 이백 칼로리 사이인데 그거의 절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네네. 그쵸. 네. 그렇죠. 절반 좀. 아, 칼로리는 낮추고 이제 영양분은 높이고 프로틴도 포함됐고.
영양 맞습니다.
K 포럼에 참가하시게 된 이제 계기가 있을까요?
음.
네.
한국에는 먹거리들도 많고 이런 식음료들도 많이 있지만 어, 실제로 영양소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시장 조사를 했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국민 건강을 지킬 수 있지 않을까.
네네. 네네. 아, 사실 첨가물이 많은 아이들 음료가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우유를 먹고 싶은데 우유를 못 먹는 친구들도 많고, 그럼 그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뷰티 전시하는 곳인가 봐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 티리티리는 국내 화장품 브랜드인데요.
네.
한국 브랜드 최초로 코스 쿠션 호수를 서른 개를 출시를 해가지고 이제 다양한 인종들이 경험하실 수 있게끔.
네. 네. 아.
아, 네.
오, 네, 너무 좋네요. 제품 한번 봐주시겠어요? 저희 이렇게 넓게 퍼프도 이렇게 디자인이 달걀 모양처럼 됐어요. 에그처럼.
네, 맞습니다.
네, K를 알리는 어, 정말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사람들에는 기능성 화장품인 것 같아요. 세일도 있고 골드 세일인 거 보니까 기능이 많이 함유된 제품인 것 같아요. 네오플램 부스에 방문했어요. 진짜 어, 여기서 좀 관심이 제일 많을 수밖에 없는 주부로서 네, 그런 부스에 왔습니다.
네. 저희 원래 멀티 핸들 제품으로 나온 거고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한 세트로 요 멀티 핸들이랑 이렇게 탈부착 가능한 나무 핸들 제품 세트 구성으로 나온 신제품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진짜요? 이게 나무, 어머, 진짜네요.
네네.
이렇게 들고 가고 싶은데 맨날 그 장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고 갔죠.
음, 네, 맞습니다. 맞, 맞습니다.
집에 있는 게.
네, 저희가 이렇게 조리할 때나 이제 플레이팅 할 때 이제 그냥 일반 후라이팬 두면은 플레이팅에 약간 멋이 떨어지잖아요.
네. 네. 아, 네네. 네.
근데 탈착을 하면 접시처럼 플레이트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신제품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 네오플램이라는 이름 자체가
네. 네오가 new, new라는 뜻이고 flame이 불꽃이라는 뜻에서 만든 거고 주방의 새로운 불꽃이 되겠다라는 의미로 이 신제품을 뿐만 아니라 밀폐용기, 뭐 칼, 도마를 비롯해서 좀 다른 주방용품보다 훨씬 더 많은 신제품들, 좀 다른 색다른 디자인이나 뭐 기능성을 가진 신제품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불꽃. 네네. 아, 네네. 아, 디자인과 기능.
좀 주방의 새로움을 많이 드리고 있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채널도 이제 정리 채널이에요.
아,
이런 걸 또 차곡차곡 차곡 놓고 이렇게 딱 수납해서 놓으면 디스플레이가 딱 효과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넣을 수 있는, 아, 예, 전혀 뭐, 맞습니다.
기름에 넣어도 상관없고 끓여도 상관없고. 아, 네.
뚜껑이 두 가지 모델로 나왔거든요.
아,
플레이트 겸 뚜껑 겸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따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접시 플레이트 같으신데 지금 이렇게 뚜껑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조리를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떠서 가져올 수도 있고, 아, 다른 음식을 한 번 더 담아서 통일감을 줄 수도 있고.
아, 맞습니다. 다른 음식을 담으셔도 되고, 네, 맞습니다. 음, 네, 두 가지 모델로, 네.
아, 진짜 아이디어가 많으시네요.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는 돌핀, 주식회사 돌핀 한번 둘러볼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게 식기세척기인가 봐요. 텀블러 식기세척기네요.
네, 맞습니다. 돌핀은 삼십오 년 동안 세척기만 전문으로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요.
네.
어, 많은 분들께서 이 텀블러 정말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시는데 세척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세계 최초로 이 텀블러 세척기를 새롭게 만들어가지고 출시를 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네.
텀블러와 많이 사용하시고 요즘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런 일회용 빨대 대신에 있는 다회용 빨대, 그리고 텀블러를 사실 이제 바깥에 들고 다니실 때 항상 이 뚜껑이 필요한데요.
아, 네. 네.
이 세 가지의 구성 요소를 한 번에 다 집어넣고 여기 다 집어넣으신 다음에 음, 닫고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사십오 초 만에 고온수와 안에 들어있는 세제 린스를 통해서 완벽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아, 네. 아, 이렇게. 네. 네. 아, 그러면 개인으로 갖고 와서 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세척을 하고 갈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이 제품은 다른 누군가가 받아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자기 텀블러를 셀프로 닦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어느 공용 공간이나 사무 공간이나 이런 데들 그냥 비치만 해두시면은 언제든지 자유롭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바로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네. 아, 네. 그러네요. 네네네. 네.
이게 바로 끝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완벽하게 고온수에 살균 소독까지 다 돼가지고 새로운 음료를 담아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수세미가 필요하거나 전용 솔이 필요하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닦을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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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혹시 뜨겁지는 않을까요? 아, 뜨겁지 않고 바로 만질 수 있어요. 이게 세계 최초라고 하셨는데 지금 이거 사용하고 있는 기업이나 뭐 공공장소가 지금 있나요?
네. 지금 경기도청에 저희가 설치를 하였고, 경기도청을 필두로 많은 경기도 화성시나 뭐 아산시, 양주시 등등 많은 소방서, 경찰서 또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네. 음. 아. 네.
이렇게 한 개씩만 닦을 수 있는 제품뿐만 아니라 한 번에 두 개, 한 번에 세 개까지 닦을 수 있는 제품별로 크기가 다 다르게 어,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머그컵이나 텀블러 아니면 일반 컵들 같은 경우도 다 세척이 가능합니다.
네. 아. 아.
커피숍에 가면은 삼백 원의 할인 혜택이 있다는 것, 그것도 직장인으로서 아주 꿀템입니다.
아, 그쵸. 네, <laughs> 중요하죠. 텀블러가 사실은 종류가 조그만 것부터 큰 거 많잖아요.
네, 아니 이거는 부드러워서 그냥 작은 사이즈부터 벤티 사이즈 이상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가서 이제 기계 내부적인 관리도 해드리고,
야, 이, 아, 부드럽네요, 얘가. 아. 관리도 해주시고 마치 무슨 렌탈 회사처럼.
맞습니다. 저희 제품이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만든 이 텀블러 세척기이기 때문에 이 텀블러 세척기를 가지고 전 세계의 시장을 저희가 한번 두드려 보고 싶습니다.
음. 네. 정말 좋은 제품이고 앞으로 많이 발전해서 정말 K를 알리는 그런 제품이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진짜 가다가 눈이 확 띄어가지고 제가 방문했어요.
안녕하세요. 에스엠에이 슈즈라는 회사고요.
네.
수니엔티 소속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 점 오 센티미터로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발을 보시면 여기 앞쪽에 발이, 여성분들은 발이 작아 보이는 게 포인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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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이백오십 사이즈를 신고 있는데 이 구두라스트를 사용해서 개발해가지고 다들 이 신발을 신어, 직접 신어보시면 다들 발이 작아 보이셔서 되게 굉장히 좋아하시고 마니아층들도 되게 많으세요.
어, 작아 보여요. 네. 네.
들어보시면 다 생각보다 보이는 거랑 다르게 가벼워서, 네, 그리고 여기도 우레탄 파일론을 outsole을 사용해가지고 미끄럽지 않아서 저희 댄서분들이나 그 가수 여자 아이들 가수분들도 아름아름 다 구매를 하시고, 해외 팬분들이 저희한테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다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일반 분들이 그냥 이런 신발들이 아무래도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높다 보니까 통창으로 돼, 통으로, 통굽으로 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평상시에도 네, 비 오는 날에도 많이들 신으세요.
네. 오! 네, 그냥 운동화 같아요. 아, 진짜요? 아, 네네. 아, <gasps> 어, 네. 보니까, 네. 일반인들도 구매,
저희 홈페이지 에스엠에이 슈즈 치면 홈페이지도 있고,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 신고 싶어요. <laughs>
세계 속 K 열풍만큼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는 행사였어요.
각 분야 전문가들의 경험과 아이디어들을 듣고 직접 체험하고 공감할 수 있는 현장이었어요. K포럼을 통해서 미래를 향한 새로운 영감을 제공받고 또 성공으로 올라서는 발판이 되기를 바랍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